EVE Online입니다. 탐사를 하고 있죠. 음, 탐사, 탐험가, 대화 시작. 이제 미션이 두 개 남았네요. 일단 수락을 하고 정보는 저쪽에서 자세히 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화물실에 있는 코어 스캐너 probe를 활용해 유물 사이트를 찾으시면 됩니다. 유물 분석기가 있어야 무엇을 찾던 해킹을 해 저에게 가져올 수 있으므로 함선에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유물 사이트를 찾으라. 함선 리그를 제작할 때 재료로 들어가나 봐요. 여기서 나오는 게. 음, 나가면 될까? 잠깐만요. 피팅이 제대로 됐나 보고요. 이상하죠? 왜 그거처럼 안 되는 거지? 어, 헤론. 피팅이 없어? 피팅, 피팅. 이거? 근데 이거 안 되던데? 온라인이 안 돼. 이거 왜 안 될까? 아이템 창고. 안정되네? 하나 더? 아니, 왜 그런 거야? 내가 스킬을 못 찍었나? 아, 알 수가 없어. 천체학. 나 천체학 있어요. 왜 자꾸 천체학을 요구하지? 스킬. 천체. 모든 스킬인데.
항법인데, 아, 이런 걸 내가 하나도 안 찍었네. 와, 이거 너무 오래 걸려. 미사일 런처. 이거 다 못 찍거든요. 이거는 항법. 어디 있지? 과학에 있나? 천체. 천체가 어디 있냐? 근데 왜 여기 다 있는 거야? 내가 쓸 수 없는 게. 잠깐만요. 나 비긴, 비긴 피트, 헤론, 헤론, 헤론 어디 있더라? 얘가 함급이 뭔지 모르겠는데요? 프리깃 아니야? 헤론. 너. 여기 하나 들어가잖아. 이건 삼십 초 후 고갈이네. 화물 스캐너, 데이터, 유물 분석기, 이것까지 붙이는데? 이렇게나 많이 필요해. 이거를, power grid를 이렇게 많이 써. 근데 얘가 들어가 있는데요? Salvaging. 근데 일단 안정이잖아. 이게 뭐야? 여기에 필요한 스킬 이런 거 있나? 내가 드론을 집어넣어 놨구나. 천체학을 요구하는 장비에 사용한대.
그럼 얘는 센서 강도. 아니, 이거는 중복 경고고. 너는 뭐야? 너는 왜 하얀 느낌표 떠? 세부 정보, 피팅, 요구 스킬, 천체 거리 측정, 과학 쓰리. 다 쳤는데? 아니, 왜 그러지? 아, 알다가도 모르겠어, 이분은. 아무튼 갈 거예요. 미션. 도킹 해제하고 탐사 증명서, 유물 사이트. 유물 사이트로 가라고 했어. 그럼 일단 여기서 어, probe를 쏴야겠다. 에프 원을 누르면 나가나 봐. 발사하고 함선 멈추고 스캔 probe 켜고 어, 유물 사이트 일단 안 보이죠? 그러면 X가 많은 데로 가자. 여기서 일단 분석해봐. 전체 화면 유물 사이트 있다. 훈련용 유물 사이트 가자. 이리로 어떻게 갈까요? 백 퍼센트가 아니면 안 되네. 그러면 줄일까? 됐어. 워프.
워프 드라이브 가동.
민간 유물 아니면 안 돼요? 어? 나 회수 안 했는데? 자동으로 들어오네? 잠깐. 훈련 컨테이너를 십사 킬로미터에 있어. 보유 중인 유물 분석기로 접근. 누가 있는지 봐야 되겠... 아, 훈련용이지? 앞에 보이는 것은 훈련 컨테이너입니다. 보유 중인 민수용 유물 분석기로 컨테이너의 내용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컨테이너 안에는 유용한 자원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분석으로 발견한 자원 중 대부분은 리그라는 특수 장비의 생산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게 나야? 어디 가니 나? 거리 유지. 여러 생산물을 만드는데 어, 재료와 blueprint가 필요하듯 리그를 생산하려면 스킬 북을 이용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좋아요. 열어봅시다. 어, 화물실 열기. 유물 분석기로. 아, 이거 어렵던데. 이거 우리 아들한테 배울까? 어떻게 가야 돼, 여기를? 네 개. 숫자가 작은 데로 가는 거죠. 두 개. 해킹 성공. 저건 알다가도 모르겠어. 그래서 해킹 성공했는데 화물실 열어? 요거를. 갖고 와? 넣었어요. 전달하십시오.
워프 드라이브 가동.
맞겠지? 민수용 아니어도 되는 거겠죠?
도킹 요청 중. 도킹 요청 수락.
한 번에 성공해야 돼.
대화 시작. 되, 괜찮은가 보다. 민수용 아니어도 되는 건가 봐. 그러면 마지막, 탐사 마지막을 봅시다. 가스 사이트. 가스 사이트 스캔. 나, 아니, 요즘 이 트 발음 들어가거나 막 이런 거 너무 힘들어요. 혀가 잘 안 움직여요. 아, 탐사 증명서를 확보해 갖고 온 건데 패스키가 없으면 못 들어가나 봐요. 수락 일단 해. 그리고 창고에서 패스키를 가, 아이고, 너 아니야. 가져가. 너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아이템 정리. 정리하고 벤텀을 주겠대. 벤텀이 뭐야? 프리깃이네. 쉴드 부스터? 원격 쉴드. 다른 함선 치료해주는 건가? 채굴. 원래 채굴용이래요. 적재량 이백칠십밖에 안 되는데? 이천칠백이야? 이백칠십이야? 음, 몰라. 일단 주니까 받고 이, 일단 미션부터. 어딘데요? 이동이 없네. 전달 장소가 여기잖아. 가스 사이트를 스캔해서 가라는 건가? 아, 진짜 옛날에는 어리버리 아무것도 할 줄 몰라서 이상한 짓만 했어. 에프원이었던가? 에프원 발사했고, 그리고 얘를 켜서 가스 사이트 안 보여요. 요쪽에 있나봐. 이동, 분석, 가스 사이트다. 두 개가 있어? 이건 어디 거야? 칠십구 점. 너냐? 이건 뭐야? 어? 왜 한 개밖에 없는데 두 개지? 잠깐. 어허. 컨트롤. 해봐. 응? 왜 가스 사이트가 이 모양이야? 왜 이래? 컨트롤. 어? 아까 그거 가짜였어? 백 퍼센트. 훈련용 가스 사이트. 워프하기. 요거 눌러도 되죠?
워프 드라이브 가동.
Probe 자동으로 들어오던데? 안 들어와? 잠깐만요. 확인 좀. Probe 여덟 개. 뭐야? 일단 닫아봐.
Acceleration gate가 있고 이게 화물실에 그게 있어야 이거, 이거 출입키 있어야 게이트가 작동하는 건가? 응? 누구 딴 애가 갔다. 나랑 같은 거 아니야?
워프 드라이브 가동.
엄마? 진짜네? 나랑 같은 거 아네? 어, 가스 어디 있어요? 접근. 아, 바로 여기잖아. 열기. 검색 결과 없는데? 제가 갖고 갔어요. 내 거 어떡하죠? 어? 어떡하지? 이런 경우가 있나? 어떡하지? 갔다 다시 올까?
워프 드라이브 가동.
왜 화물실에 아무것도 없어요? 응?
도킹 요청 중.
왜 아무것도 없어?
도킹 요청 수락.
나 다시 나가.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지? 다시 나가서 내가 아까 찾은 어딨어? 가스. 아니, 내가 찾았는데. 다시 사출해.
왜 열여섯 개야? 이상하다니까? 가스 사이트 여기 있네. 바로 옆인데 왜 못 찾아? 이건 뭐야? 왜 열여섯 개야? 코어 probe 다시 집어넣는 건 어떻게 해요? 어, 이거 여기네? 코어 probe 다시 넣는 거 어떡하지? 가스 됐어. 여기를 회수를 어떻게 할까? 회수, 자동 재탑재. 집어넣은 건가? 에프 원이죠. 에프 원 다시 누르면 안 되나? 단축키, probe. 아, 그거 되게. Probe 스캐너. Alt P? Alt P. 뭐야 이게? Alt P. 뭔데? 이거 다시 들어오긴 하는 것 같은데 일단 가볼게요.
워프 드라이브 가동.
뭐야? 아이고.
아이, 더 안 작아지네. 아, 여기 처박혀 있어봐. 아니, 뭐여. 왜 없어?
워프 드라이브 가동.
이게 안 떠서 그래? 또 다른 acceleration gate가 있다고? 없는데? 거리 유지. 그리고 화물실 열기. 이거다. 왜 아까는 없었지? 이게 안 떠서 그런가? 아, 당신이 오기 직전 누군가가 이 사이트를 찾아왔다면, 아, 몇 초만 기다렸다 되는 걸 다시 도킹했다 왔잖아. 갑시다. 일단 열여섯 개 있으니까 됐어.
워프 드라이브 가동.
Probe는 일단 자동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추워 죽겠는데 이 사람 또 문 열고 갔어. 아무튼 자기밖에 몰라요. 아, 남자들은 진짜 그러지 마세요.
도킹 요청 중. 도킹 요청 수락.
나는 추운데 자기 덥다고 창문을 죄 열어놔. 얼어 죽을 것 같은데. 자, 대화 시작. 미션 완료. 오케이. 그러면 탐험가 끝났고요. 용병 끝났고 집행관 끝났어요. 산업가, 기업가하고 제조업자는 제가 녹화 없이 할 거예요. 봅시다. 아까 격납고에 뭐가 하나 들어갔지? 벤텀. 그리고 뭐 이런 보, 뭐야 이거? 뭔 보상이래요. 이건 뭐 기한이 없으니까 둡시다. 이 광물 채굴 하면 이거 이거 준대 이거. 광물 채로, 채굴하러 가야 돼요.
녹화한 지 이십팔 분. 미션이 금방 끝났네. 제가 친구를 사귀었어요. 그래서 어, 돈을 좀 보안 미션으로 벌어, 벌어볼까 하는데 일단 녹화를 끄고 가야겠다. 좋아요. 그러면 탐사 미션을 끝냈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고 전부 수령해서 치우고, 음, 미션 완료했다. 그러면 커리어 에이전트 했고, 이거는 뭔가 미션으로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그죠? 전투 사이트 입장하기 뭐 이런 건데, 그러면 탐험가 할 거는 다 끝난 것 같은데, 이거는 쌓이는 거잖아요. 해킹, 해킹하기, 웜홀 가기, 가스 사이트 가기, 이런 거. 그러면 보안 미션으로 넘어갑시다. 보안 미션으로 넘어가야겠어. 좋아요. 끊읍시다.